윤달의 블랙핑크 삼각이랑 그릭 요거트랑 사과 가져왔고, 윤달 이번에 서포터즈 해가지고 저는 유튜브에서 활동합니다. 딸기랑 블랙이랑 같이 있는 삼각인데 방금은 블랙 맛 났어요. 제가 느끼기엔 블랙이 딸기보다 맛이 강한데 은은하게 치고 올라오는 딸기 맛이 맛있어요. 음. 확실히 딸기 많은 쪽 먹으니까 딸기 맛이 나네. 꼬다리 진짜 바삭한데 목 맥혀. 요거는 윤달베이커리 신상 새참이 야채 크래커 맛이고, 야채 크래커 과자? 그 냄새. 음, 그냥 얼린 건데도 되게 바삭하네. 처음엔 단단하게 씹혔다가 바삭바삭해요. 야채 크래커 맛이 그렇게 진하게 나진 않고 되게 고소해요. 삼각이 예쁘고 멀먹했을 때 그런 맛이 나요. 약간의 감칠맛이 있어서 좋다. 마지막 하나. 꼬라지가 말이 아니어서 오늘은 입만 찍을 거예요. 레드벨벳 삼각이를 먼저 먹어볼게요. 음, 코코아 맛? 옛날에는 레드벨벳이 무슨 맛이지 이러고 먹었던 것 같은데 코코아 맛이라는 거 알게 되고 나니까 코코아 맛이에요. 음, 그 코코아 파우더 그 맛. 어제 눈이 엄청 와가지고 진짜 겨울 같다.
사과. 엄청 얇게 썰어서 포크로 찍어지지도 않아. 근데 조금 더 구웠어도 됐을 것 같아요. 음, 꼬다리는 약간 구워진 맛이 강하게 나요. 윤달의 당케 삼각이 F급 얼먹이고요. 아침에 <coughs> 말만 하면 기침이 나오는데 이게 진짜 이 주째 안 낫는 거예요. 그래서 병원 갔다 왔어요. 병원 약 먹으라 해서. 음, 와, 당케 진짜 맛있다. 되게 고소해. 너무 맛있는데요? 일단 맛이 제일 많이 나는 건 시나몬 맛인데 피칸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. 피칸 같아요. 그래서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. 제가 피칸을 좋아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. 유독 다른 삼각이들에 비해 좀 더 촉촉한 느낌? 음. 윤달의 거문도 해풍쑥 새참이. 음, 새참이가 기본적으로 구워진 맛? 그런 게 좀 있어요. F급 안 했는데 확실히 삼각이보다 바삭바삭. 오도독 바삭하게 씹히는 것 같아요, 처음에. 음. 아침에 분명히 머리 볼륨을 넣고 갔는데 왜 다 죽은 거지? 근데 약간 마실 게 필요한 맛. 먹을수록 좀 텁텁해요. 우유를 들고 왔어요. 하... 마지막이에요.